설마 용빈 씨가 그런 행동을 한다고요? 처음 이 이야기를 들은 팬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매너 좋고 겸손하며 누구보다도 따뜻한 이미지로 잘 알려진 김용빈. 수많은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고 팬들의 손을 꼭 잡아주며 사랑합니다를 외치는 그가 어떻게 이런 버릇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단 말인가요? 하지만 영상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최근 올라온 무대 비하인드 영상과 팬미팅 현장 직캠 속에서 팬들은 김용빈의 반복적인 그 행동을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우연일 거라며 웃어넘겼지만 장면이 바뀌고 무대가 달라져도 계속 반복되는 그 습관적인 동작에 결국 수많은 팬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댓글창은 한동안 정적이 흐르다 이내 폭발하듯 터져나오는 글들로 가득 찼습니다. 용빈 씨, 제발 이제 그만해주세요. 처음엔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반복되니까 조금 걱정돼요. 팬 입장에서 너무 속상하고 부끄럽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가 했던 행동은 무대 위에서의 농담도 장난도 아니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를 예의 문제라고까지 말했고 몇몇은 더 이상 무대를 보기 힘들다며 팬카페 탈퇴를 선언하기까지 했습니다. 과연 김용빈은 어떤 행동을 했기에 팬들이 이런 극단적인 반응을 보였던 걸까요? 문제의 장면은 최근 콘서트 리허설 도중 찍힌 비하인드 영상에서 시작됐습니다. 무대에 올라가기 전 김용빈은 항상 습관처럼 무언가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처음엔 단순한 몸풀기나 긴장 완화의 일종으로 생각됐던 그 행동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눈에 띄게 과해졌고 일부는 이를 불쾌하다, 지나치다고 느꼈던 것입니다. 특히 팬들과의 하이터치 시간 중에도 그 습관이 그대로 드러나며 일부 팬들이 당황해하는 모습까지 포착되었습니다. 팬들의 항의는 그저 단순한 잉크 튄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팬들은 그동안 김용빈을 누구보다 아끼고 지지해왔기에 실망감 또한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정말 김용빈 맞아? 그렇게까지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반복되니 걱정돼요. 라는 반응부터 이런 행동이 계속된다면 더 이상 응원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라는 절망 섞인 댓글까지 줄을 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논란은 김용빈의 이미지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을 던지게 했습니다. 팬들은 김용빈이 가진 진정성과 따뜻함을 사랑해왔기에 그가 무의식 중에라도 보인 부주의한 행동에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그의 버릇을 짚으며 예전 다른 스타들이 비슷한 실수로 논란에 휘말렸던 사례들과 비교하는 게시글들도 속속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를 옹호하는 목소리도 존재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버릇이 있을 수 있잖아요. 중요한 건 그것을 인지하고 고치려는 자세죠. 라며 김용빈에게 직접적인 비난보다는 조심스러운 충고와 애정 어린 조언을 건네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그만큼 김용빈이 쌓아온 이미지가 단단하고 진심이 느껴졌기 때문에 이 사안은 단순한 버릇 논란을 넘어 아티스트와 팬 간의 깊은 신뢰 문제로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김용빈의 대응에 쏠리고 있습니다. 그는 과연 팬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이 행동을 정말로 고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지금껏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따뜻함과 진심으로 모든 논란을 덮을 수 있을 만큼 진정성 있는 해명을 내놓을 수 있을까요? 그의 한마디 한마디에 팬들은 다시 한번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모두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그가 다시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당당하게, 깨끗하게, 그리고 진심으로 노래할 수 있는 그날입니다. 이제 그 충격적인 버릇의 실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팬들이 왜 이토록 격렬한 반응을 보였는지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이 모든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김용빈의 그 행동은 다름 아닌 무대 위나 팬과의 소통 시간마다 연거푸 손톱을 깨무는 습관이었습니다. 얼핏 들으면 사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반응은 생각보다 훨씬 날카롭고 민감했습니다. 특히 그가 손톱을 깨무는 장면이 팬사인회에서 포착되었을 때 바로 눈앞에서 지켜본 팬들은 당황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너무 긴장하신 건가 했는데 십 초에 한 번씩 계속 물더라고요. 카메라 돌 때는 안 하시던데 팬들이랑 있을 때 그걸 하니까 마음이 좀 무너졌어요. 일부 팬들은 김용빈이 무대 위에서 완벽한 모습만 보여주려다 보니 팬과의 거리감에서 불안감을 느끼는 게 아닐까 하는 우려를 내비쳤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감이 고스란히 손톱 물어뜯는 습관으로 드러난 것 아니냐는 분석도 이어졌습니다. 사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손톱을 깨무는 습관은 단순한 버릇 이상의 심리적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긴장, 스트레스, 혹은 불안이 지속될 때 무의식적으로 나타나는 행위로 특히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직업을 가진 이들에게서는 종종 발견됩니다. 문제는 이 행위가 반복되면 외부에서 보기에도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고 특히나 팬과 마주한 자리에서는 예의 없다, 신경을 안 쓰는 것 같다는 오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오갔습니다. 일부는 그가 너무 많은 스케줄에 시달리며 피로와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 것이라고 감쌌고, 또 다른 일부는 이젠 김용빈도 예전 같지 않다. 팬들과의 만남에서조차 진심이 아닌 것 같다. 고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이 논란은 단순한 외모나 이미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김용빈의 진정성에 대한 물음표가 던져졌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팬바보, 따뜻한 오빠라는 별명으로 불려온 그는 누구보다 팬들에게 헌신하는 이미지로 사랑받아왔습니다. 팬카페 운영진 중 한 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매 콘서트마다 눈을 맞추며 당신 덕분에 내가 여기 있어요 라고 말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팬과의 소통 시간에 손톱을 깨무는 모습은 너무 낯설었어요. 그건 우리가 알고 있는 김용빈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 역시 사람입니다. 가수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감정이 있고 불안할 수 있으며 마음이 지칠 수도 있습니다. 김용빈의 소속사 측은 팬들의 반응이 커지자 공식적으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김용빈 씨는 최근 과도한 스케줄로 인해 심리적 압박감을 느끼고 있었으며 이에 따라 무의식적인 행동이 반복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팬 여러분께 불편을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현재 전문가와 함께 개선을 위한 상담 및 휴식 시간을 조율 중입니다. 이 입장은 일부 팬들에게 안도감을 주었지만 여전히 상처받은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김용빈은 스스로의 목소리로 팬들에게 해명하고 싶다며 팬카페에 장문의 손편지를 남겼습니다. 제 자신을 제대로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무대에서는 웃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두려움이 컸습니다. 그걸 팬분들 앞에서도 숨기지 못한 제 모습을 보며 너무 창피하고 죄송했습니다. 여러분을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아서 더 애썼는데 결국 제 부족함만 드러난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앞으로 조금 더 천천히 진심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해 죄송합니다. 이 편지를 접한 팬들은 서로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누군가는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말했고 누군가는 지켜보겠다 고 조심스레 응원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김용빈은 정말 변했습니다. 그 다음 팬사인회에서는 손을 가지런히 모은 채 정중하게 인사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무대에 오르기 전 심호흡을 하며 자신을 다잡는 모습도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완벽함도 중요하지만 팬들은 그보다도 더 진심을 원합니다. 김용빈은 이번 논란을 통해 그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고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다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하나의 버릇을 고치는 것을 넘어 스타와 팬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섬세하고도 진심 위에 세워진 것인지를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연예인이기에 완벽하길 바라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가 사람이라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잘못을 인정하고 변화해 나가는 그 용기입니다. 김용빈은 이번 논란을 통해 다시 한번 성장했고 그와 함께 팬들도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제는 모두가 말합니다. 다시는 그런 버릇 안 해도 돼요. 용빈 씨, 당신이 노력하는 모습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해요. 그 말 한마디에 김용빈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더 단단한 진심으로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